지속적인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확진자가 증가하면서 돌봄 공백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돌봄이 필요한 가정에서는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전라남도가 돌봄 공백을 최소화하기 위해 긴급 돌봄 서비스를 확대해 추진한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 전라남도 사회복지과 김호 사회서비스 지원팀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팀장님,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전남도청 사회복지과 사회서비스원 지원팀장 김호입니다.
네, 전라남도가 긴급 돌봄 서비스를 확대해서 추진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이 같은 결정을 내리게 된 배경이 궁금합니다.
네, 긴급 돌봄 서비스는 돌봄이 필요하나 코로나 등으로 돌봄이 어려울 경우 일시적으로 돌봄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최근 코로나 확산으로 보호자나 시설 종사자 확진 등 기존에 받고 있던 돌봄 서비스가 중단되는 사례가 다수 발생되고 있는 실정으로 도에서는 돌봄 공백에 적극 대응하기 위해 사업비 이억 육천만 원을 초과한 삼억 삼천만 원을 투입하여 노인, 아동, 장애인 등 돌봄이 필요한 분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네, 최근 전남 지역에도 코로나십구가 계속해서 확산하면서 돌봄 공백이 생기고 있는 건데요. 이런 분들을 위해서 긴급 돌봄 서비스를 더욱 확대하는 건데 어떻게 제공하는 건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죠.
네, 긴급 돌봄 서비스는 코로나로 인해 본인 또는 보호자가 확진되었거나 복지시설 종사자 확진 등으로 돌봄 공백이 발생했을 때 최대 칠 일간 돌봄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갑작스럽게 발생한 사고나 질병 등으로 제도권 서비스를 적기에 받을 수 없을 때에도 최대 삼십 일간 한시적으로 서비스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주요 서비스 내용은 일상생활 지원, 식사 지원, 안부 지원 등 기존에 받고 있던 서비스와 유사한 내용의 서비스를 제공받게 됩니다. 긴급하게 돌봄이 필요한 도민들께서는 거주하고 있는 시군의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나 보건소에 신청하면 전라남도 사회서비스원에서 상담을 통해 돌봄 인력을 파견해 필요한 서비스를 제공하게 됩니다.
네, 돌봄이 필요한 분들께서는 행정복지센터나 보건소에 신청하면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하니 신청하면 되겠습니다. 팀장님, 그렇다면 관련해서 앞으로는 어떤 계획 가지고 계십니까?
네, 우리 도는 시군 및 유관기관과 협력하여 긴급 돌봄이 필요한 대상자를 발굴하고 돌봄 인력 매칭 및 파견에도 적극 힘써 돌봄 공백이 발생하는 도민이 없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돌봄 수요에 적극 대응하기 위해 요양보호사, 사회복지사, 장애인 활동지원사 등 돌봄 인력 풀을 연중 모집할 계획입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김호 사회서비스 지원팀장과 이야기 나눴습니다.